인생 독본 레프 톨스토이. 일월 이일. 오늘날 이른바 학자라는 사람들 대다수가 믿는 가장 어리석은 미신 중 하나는 신앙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는 믿음이다. 어느 시대에나 사람들은 자신을 이 땅으로 보낸 존재가 누구인지, 그 궁극의 목적이 무엇인지 알고 싶어 했고, 적어도 그것에 대해 나름대로 이해하길 바라왔다. 종교는 그런 요구를 만족시키기 위해 모든 사람을 하나의 기원과 공통된 삶의 과제와 공통된 궁극의 목적을 가진 형제로 묶어주는 연결이 무엇인지 밝히기 위해 등장했다. 마치니. 참된 종교는 인간이 자신을 둘러싼 무한한 삶에 대해 수립하는 관계이며 그 관계가 그의 삶과 무한한 삶을 연결해 그의 행위를 이끈다. 모든 종교의 본질은 나는 무엇을 위해 사는가, 나를 둘러싼 무한한 세계와 나는 어떤 관계인가라는 물음에 대한 해답에 있다. 가장 숭고한 종교에서 가장 우열한 종교에 이르기까지 거의 모든 종교의 근저에는 인간과 세계 사이의 관계 수립이 있다. 종교는 인간에게 가장 고귀한 교육자이자 가장 위대한 계몽자이나 종교의 외부적 양상과 이기적 정치활동은 인류의 진보를 가로막는 주된 장애물이다. 성직자와 국가의 활동은 종교에 반한다. 종교의 본질은 영원하고 신성하고 인간이 이것을 느끼는 한 종교는 모든 이의 영혼을 채워준다. 오늘날 우리의 모든 탐구도 모든 위대한 종교들의 기초는 하나라는 것, 즉 인류의 태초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발전해온 하나의 가르침이라 가리키고 있다. 모든 종교의 바탕에는 오직 하나의 영원한 진리가 흐른다. 조로아스터 교도는 조로아스터교의 깃발을, 유대교도는 테필린을, 그리스도교도는 십자가를, 이슬람교도는 반올기를 걸어라. 그러나 그들도 모두 그런 것은 외적 표징에 불과하며 마누와 조로아스터와 부처와 모세, 소크라테스, 힐렐, 예수, 바울, 마호메트가 한결같이 설파했듯 모든 종교의 본질, 즉 이웃에 대한 사랑을 잊지 말아야 한다. 플루겔. 모든 종교의 본질은 계시 같은 특정한 가르침이 아니라 보편적으로 인간의 모든 의무를 정한 신의 계율 속에 있다. 칸트. 신앙이 없는 인간, 인간의 삶은 동물의 삶과 같다.